여러분 good morning. 여러분 1월 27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군들 준비됐나? 가자이.
선생님, 효성은 언제까지 혹사시키실 건가요?
효성아, 오늘 한 20%씩 올라가 보자잉. 힘든 이 집구석에서 유일하게 지금 돈 벌어오는 친구 효성아, 오늘 더 벌어와. 9시 시작됐고요. 자, 선진뷰티 사이언스 한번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로 시작합니다. 자, 19%대 21%대 지금 상승 중. 자, 화장품 관련주 오늘 강세거든요. 덕분에 오늘 딱 신규 상장했던 선진뷰티 사이언스 상 가나요? 가나요? 아니야. 아, 사줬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사줬어. 28,000원에서 29,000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자, VI 직전이고요. 아, 상갈 수도 있어. 상갈 수도 있어. 와, 뭐야. 상한가. 자, VI 걸렸습니다. 마지막 VI 걸렸고요. 아, 못 잠근다. 나 이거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주문 접수 완료.
VI 끝나고 나가서 바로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꺽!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자, 실현손익 벌써 4,500원 나이스. 이 패턴 여러분 신규 상장 하도 많이 해가지고요. 느낌이 딱 왔어, 이거. 아, 이거는 여기가 고점이 될 수도 있어. 좀 떨어지면 낙지 잡으러 올게요, 사장님. 열심히 주가 올리고 계세요. 자, 다른 데 구경하러 가자. 아, 기아차 잠깐만, 오늘 심상치 않은데? 마리아나 해구를 만들면서 88,000원에서 터치하고 지금 올라가는 중 무려 저점 대비 3% 상승했습니다. 잠깐만, 기아차? 오늘 자리 괜찮거든? 전일 고점 99,000원 뚫으러 가면 완벽해. 완벽한 양갈래 차트. 잠깐만, 이거 사야겠는데? 지금 안 사죠, 여러분. 기아차는 지금 안 사요. 지금 사면 안 되고 떨어질 때 사겠습니다. 뭐다? 외쳐. 조정시 분할 매수. 조정시 분할 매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올라갈 때 몰빵 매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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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뭐다? 풍비박산나고 여러분 전재산 저처럼 되는 거예요. 저도 400만 원 잃고 나서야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이게 너무 가팔라서 타고 싶죠, 여러분. 이럴 때는요, 멀리 보세요. 자, 10분봉으로 보시면 더 가팔라요. 차트를 멀리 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 여러분 얼마 몇 틱 안 돼, 이거 먹어봤자. 아, 그렇지. 자, 건강한 지금 파란색 음봉 뜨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올라가잖아. 나 잠깐 조정 끝났네. 왜 말을 못해? 이 조정이 마지막 조정이다. 왜 말을 못하냐고. 조정 끝났고요. 자, 그러면 다음 조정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어, 뭐야? 조정 끝났잖아. 다시 올라가잖아. 이러고 추격 매수하지 마세요. 우리 흑두루미 되지 말자고. 조정 좋아, 조정 좋아, 조정 주세요. 9만원까지 주세요. 그러면 탑승할게요. 자, 일단 keeping.
아, 기아차 잠깐만. 기아차 살걸 그냥. 아, 안 되겠어요 여러분. 기아차 사야겠어요. 결단 내릴게요. 효성이 팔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효성아 미안해. 효성이 팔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정찰병만 보낼게요. 정찰병! 기아차 진격해!
매수 주문입니다.
네, 버스! 바로 정찰병 보냈고요. 그렇지, 기아차 낙지 나오고 여러분 정찰병 잘 보냈지. 바로 이 낙지의 끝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게 진짜 맞나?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 형님들 배신 때리면 그다음부터 안 올려주거든? 천천히 생각해. 에라이 모르겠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laughs> 10줄 일단 들어갔고요. 기아차. 아이, 모르겠어. 생각하지 마. 아, 무서워. 아, 이게 맞아? 아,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이게 무빙이 지금이랑은 좀 다르거든? 무빙이 보시면 저점이 살짝살짝씩 자꾸 깨지려고 하거든? 아, 나가야 돼? 아, 이렇게 마음이 흔들릴 때는 여러분 뭐다? 45분 봉으로 보세요. 자, 45분 봉으로 보시고 지금 위치를 한번 보시면요. 이날 99,000원 찍었었던 날이고요. 박스권 상단 지금 터치하고 있고, 아, 정확히 매물대네요. 여기가 73,000원대. 여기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는 건강한 조정이네요. 아, 난 또 놀랐잖아. 우리 기아차 못 가는 줄 알고. 우리 기아차 꼭꼭 씹어 먹어. 아, 그렇지. 기아차 슈팅 명랑핫도그 나왔고요. 아, 근데 기아차 그냥 좀 더 떨어졌으면 좋겠어. 낙지 사실상 이 정도까지 오면은 나 전재산 몰빵 할 수 있거든? 이거 100만원어치밖에 못 산 게 너무 아쉽습니다. 잠깐만! 아, 떨어진다! 아, 예, 기아차 여러분 모든 차트가 지금 하방을 가리키거든? 아, 기아차 여러분 결단 내려야 돼. 여기서 손절하고 저점에서 다시 잡을 건지 아니면 물타기를 할 건지.
기아차 주식.
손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칼같이 손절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뭐 효성이 왜 계속 올라가지? 찔끔찔끔? 효성아, 미안해. 미안해. 아, 그러니까, 아, 뭐야, 기아차! 아, 기아차 이 슈팅 뭐야? 아, 기아차 뭐야? 설마. 아, 지금 다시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아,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자, 원익큐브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익큐브 14%대 지금 횡보 중. 2020년 한 해 계속 15,000원에서 17,000원 횡보하다가 오늘 거래량 처음으로 터졌구나. 아, 이 자식 이거 오늘 차트가 근데 어마무시한데? 뭔 상관이지 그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뭐야 원익큐브!
보이나요? 반등 한번 줄 줄 알고.
몰빵할걸. 자, 여러분 원익큐브 여기서 나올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케이. 1% 먹고 나왔고 여기서 비중 더 크게 들어간다. 자, 원익큐브 어디서 사? 바로 이 파란색 여러분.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는 거 빛과 그림자거든요. 자, 2,200원 터치하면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13, 13, 13, 13. 잠깐만. 아이씨, 모르겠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지금 몰라. 추격 매수 해버렸고요. 원익큐브. 아, 원익큐브 올라가네. 뭐, 그냥 홀딩 해야겠다. 아, 원익큐브!
아, 뭐야. 진짜 이러다 상 가겠어. 아, 몰빵할걸. <laughs> 아, 자, 3% 수익 중이고요. 3.5% 수익 중. 자, 4% 수익이 지금 코앞입니다. 21%까지 지금 슈팅 나왔는데 4% 먹고 내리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꼭! 잘 먹었고요. 아, 뭐야, 원익큐브 미쳤어.
소행.
아, 매도 타이밍 개지렸고. 다음 매수자리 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익큐브 잠깐만. 아, 상갈 것 같아. 아니겠지? 이거 매집하는 것 같아가지고 나 너무 사고 싶어요, 사실. 그냥 여러분 내 본능에 맡기는 게 맞을 것 같아. 내 본능대로 한 번만 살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내 심장이 자꾸 원익큐브라 외치고 있어. 원익 낙지마야! 왜 이래?
떡입니다. 에스맥 버리셨으니 대신 원이
왜 이래? 아, 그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원익이 여기서 100주 사줬다잉. 아, 이거 좀 아니지. 먹은 만큼 토해내라 이거야 지금 원익. 아, 마지막 개미 털기인지 털기 전에 마지막 dead cat bounce인지 아직 지금 분간이 잘 안 되거든요. 일단 종토방 한번 여론조사 한번 하겠습니다. 종가는 보합이에요. 단타성이니 물리지 말고 적당히 먹고 떨어지라. 또 던진다. 작전주 여기서 다 던질 거다. 첫 상은 존버 아니겠냐. 묵은 주주가 한 말씀 드립니다. 원익이는 몇 년간 오르면 한두 시간 내로 반드시 반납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하지만 오래 가는 게 뭔가 이상하네요. 이러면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전고점 4,400원이었죠. 아, 잠깐 무너지잖아. 나 이거 결정해야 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에라이 뭐 100주 더 물탔습니다, 여러분. 이거 안 되면 나 나가야 된다. 제발 상가줘라. 아니, 제발 20%만 올려줘라. 이 정도는 오를 수 있잖아. 아, 이거 못 간다, 여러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원익이 그냥 나올게요. 원익이 지금 못 가고 원익 큐브 간다고. 아! <laughs> 아이씨. 아, 이 미친 동물적인 감각. 아, 가겠어, 이거. 잠깐만. 상 가겠어! <laughs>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더 샀다. 200만 원이다. 아! 아, 진짜 원익 뭐해? 아, 이런 자잘한 파동 정말 재밌군 재밌어. 아까도 이 페이크에 낚여가지고 칼 손절을 해버렸지 뭐야. 아, 원익 선수 여기서 무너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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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진짜 너 죽고 나 죽고다. 이거 무조건 너 가야 된다. 알지? 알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 여기서 한 번 더 샀다. 아! 아! 안 돼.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됩니다. 원익 선수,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요. 모든 사람들이 투매한다고요. 에라이 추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추매 갔습니다. 아, 제발 원익 큐브 플리즈.
횡성님 횡성언니.
제발요. 아, 원익아! 이거지! 이거지! 잠깐만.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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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한티. 잠깐만.
안녕하세요.
예, 진정하세요, 여러분.
내 신규 상장 종목인 그레노이텐트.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여러분. 자, 제 평단가 지금 올라왔고요. 현재 24%대 원익 선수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개미털기 끝났나요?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나갈까? 나갈 거면 지금 빨리 나가야 돼요, 여러분. 지금 나가면 10,000원 벌 수 있어요. 10,000원이냐? 손절이냐? 10,000원이냐? 상한가냐? 잠깐만. 지금 나갈 수도 있어. 지금 빨리 빨리 빨리.
형만 침착하면 될 것 같아. 제발 침착해. 또 쏘다 맞는.
갑니다! 원익 선수! 저 원익 선수 1%대 슈팅 나왔고요. 내가 오늘 얘기한 종목 다 날라간 거야. 미쳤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절반 털고. 자, 나머지는 상한가까지 홀딩. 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갈게요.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아, 여러분 미쳤습니까? 상한가? 이걸 왜 상한가를 말하나? 아, 여러분, 이 모든 건 페이크였어. 여러분, 믿는 사람 없지.
팔기 전까진 이것은 나의 돈이 아니다.
상무새는 죽음뿐이야.
누나 빨리 머니건 챙겨와. 오늘 한번 쏴야지.
오늘도 한 단계 성장했다. 소행성 실현손익 드디어 11만 원으로 마감합니다.
이 누나 주식 실력이 늘고 있어요. 잃는 쪽으로.
평소에 평범하게 10만 원씩 잃는 사람이라 그래. 이해 좀.
아, 내일부터 신규 상장주 바로 조지고, 아, 나 내일은 100만 원 벌어볼게요, 여러분. 감당할 수 있겠어? 머니건이 입장하십니다. 모두 눈과 코와 입을 막고 정숙해주세요. 드디어, 아, 먼지가 왜 이렇게 많아. 아, 드디어 실현손익 10만 원. 제 1월달 목표치 찍고 머니건을 쏘겠습니다. 나중에 내가 여러분 목표 금액 1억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5만원권으로 다 진짜 실제로 넣을게요.
머니건은 장주에 성공하시네요. 먼지 쌓이는 거 보니.
5만원짜리 500장으로 머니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간다! 풍악을 울려라! 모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머니건 드디어 한번 3달 만에 쏩니다. 가자! NG 가자! 예! 아, 예! 소리 질러! 실현손익 10만원!
슈팅건 부럽네요.
예! 뿌뿌뿌뿌! 뿌뿌뿌뿌! 아, 예! 아, 근데 왜 이렇게 세게 안 돼? 예! 예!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시답지 않게 남아?
머니꺼님 왜 아까 봤던 것만 까는 그래프들 마냥 희마리가 없냐.
다 썼어요. 잠깐만, 다시 해. 너무 짧았어. 너무 짧았어. 아직 아니야. 예! 너무 짧은데요? 10초밖에 못한다. 아, 이게 당연한 건데, 근데 다음부터는 10만 원 벌면은 안 할 거예요.